새해를 맞아 저희 부산 MBC는 신년 기획보도를 마련했습니다. 기해년 새해 저희 부산 MBC는 창사 60주년을 맞습니다. 민방의 효시사로 시민의 눈높이에서 긴 세월 애환을 함께 해온 부산 MBC는 지역 발전을 이끄는 선도 방송사로서 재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두원 기자입니다.
지난 1959년 4월 15일 최초의 민간 상업방송으로 첫 전파를 쏘아올린 부산 MBC. 창사 초기부터 지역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 노력해왔고 3.15 부정선거와 김주열 군 사망 사건 생중계로 들끓는 민심을 전국에 알려 4.19 혁명 도화선에 불을 붙였습니다. 지난 2008년 3월엔 지역방송국 최초로 HD 방송 시대를 열었고 지난해엔 초고화질 UHD 방송을 차질 없이 선보였습니다. 올해는 창사 60주년을 맞아 초창기 열정으로 다시 도약합니다. 대표 프로그램 좌충우돌 만국유람기는 60주년 특집으로 남극편을 선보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이 다른 프로그램들과 다른 점은 세종기지 대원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있고 또 어떤 일들을 하는지를 저희가 좌충우돌하면서 보여드리는 게 차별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아마 보시면 아마 재밌게 세종기지 대원들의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특집 다큐멘터리 잊혀진 혁명, 부마항쟁 40년 2부작 방송을 마련해 부산 민주화 투쟁의 역사를 되새깁니다. 뉴미디어 시대를 맞이해서 부산 MBC는 SNS 등 온라인 공간에서도 시민과 동행하겠습니다. 페이스북과 유튜브를 통한 프로그램 콘텐츠 제공과 1인 미디어 사업을 지원하는 활동도 강화합니다.
부산 MBC 창사 60주년을 맞이해서 축하드리고요. 젊은 사람들이 요즘에 모바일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많이 뉴스를 접하는데 그런 쪽으로 뉴스와 다양한 콘텐츠들을 많이 개발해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습니다.
희망찬 기해년 새해, 부산 MBC는 부산 발전에 기여하고 시민들에게 희망을 선사하는 의제를 적극 발굴하는 지역방송 본연의 역할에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부산 MBC가 창사 60주년을 맞이합니다. 정말 대단한 역사라고 생각을 하고요. 부산 MBC가 내년에도 사회적 약자라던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 시민들의 이야기를 많이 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부산의 미래가 담긴 북항의 신사옥 착공을 준비하며 북항 시대도 본격적으로 열어갑니다. 부산 MBC는 지난 60년간 지역성과 공익성을 추구하며 부산 시민과 함께 호흡해왔습니다. 새로운 미디어 환경 속에서 시민들의 눈과 귀가 될 수 있는 소중한 친구로 앞으로의 60년을 준비하겠습니다. MBC 뉴스 이두원입니다.